휴대용 미니 전자레인지 완벽 분석 영상입니다. 파이브브이, 십이 브이, 이십사 브이 전압별 캠핑, 차박 필수템을 소개합니다. 여러분의 편리한 캠핑 라이프를 위한 핵심 정보를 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작고 편리한 차량용 전자레인지, 캠핑, 사무실, 어디든 따뜻한 식사를 즐기세요. USB 충전, 다양한 전압 지원으로 실용성 최고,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쿠첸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이십 엘, CMW-N 이공일 더블유, 지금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 칠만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한 다이얼 조작과 넉넉한 용량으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윌즈 턴테이블 전자레인지를 만나보세요. 삼십 엘 넉넉한 용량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구만 육천팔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LG 오브제컬렉션 전자레인지로 주방을 더욱 아름답게 세련된 크리스탈 베이지 색상과 편리한 터치식 조작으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이십삼 엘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쿠잉전자 미니 레트로 전자레인지가 사십 퍼센트 할인된 팔만 구천 원에 감성적인 크림 디자인의 다이얼식 조작으로 편리함까지 이십 엘 용량으로 실용성도 챙기세요.